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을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당일 해결 가능합니다. 꼭 돈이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당장 필요한 순간을 생각보다 자주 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병원비나 약값이 생겼을 때, 공과금 납부일인데 잔고가 애매할 때, 카드값이 빠져나갔는데 밥값도 없는 달, 이럴 때 무턱대고 대출부터 찾기엔 부담스럽고 신용도나 소득 조건이 안 맞아서 거절당하기도 하죠. 그럴 때 조용히 빠르게 입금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사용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건 실제로 많은 분들이 써보고 나서 생각보다 괜찮다고 말한 방법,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우선 소액결제 현금화는 이러한 분들이 사용하시며 특히나 유용합니다. 무직이거나 이직 준비 중인 분, 신용이 낮아서 대출이 거절된 분, 프리랜서나 대학생처럼 소득이 불규칙한 분, 당일에 소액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상황. 이건 대출도 아니고 신용카드 결제도 아니기 때문에 조건 자체가 훨씬 유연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쉽게 말해 내 휴대폰에 남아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서 현금처럼 입금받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과 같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결제할 때 쓸 수 있는데 이 한도를 이용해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행 방법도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쓸 수 있을 정도로 간편합니다. 가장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로 방문합니다. 그 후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안내받을 수 있는데요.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현금 입금받으면 끝입니다. 지금 이 방법을 쓰는 분들은 무조건 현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다른 방법은 너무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 간편하게 해결하려고 선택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꼭 급전이 아니라도 예상 못한 타이밍에 돈이 필요할 때 조용히 부담 없이 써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이니 급할 때 유용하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